유효전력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과 그 두 개의 차이점, 그리고 뭐 개선 방식과 뭐 개선 효과, 그리고 개선될 때 사용되는 장비 정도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전력을 공급해 줄 때 방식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직류랑 교류로 나뉩니다. 여기서 직류와 교류의 가장 큰 차이는 위상차가 발생하는 교류는 RLC 소자를 사용하고 직류는 R밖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큰 특징은 직류에는 유효 그리고 무효 전력이 이 두 개 중에 유효만 발생되고 교류에는 유효, 무효 모두 발생됩니다. 무효 전력은 기본적인 개념은 열을 소비하지 않는 전력, 그리고 실제로 일을 하지 않는 전력 등등, 뭐 에너지 저장과 반출을 반주기마다 반복하는 전력 등, 솔직히 기본적인 개념은 얘가 왜 필요하냐라는 궁금증을 우선 가실 수 있으시고, 그에 반해 당연히 직류에만 발생되는 유효 전력이나 교류에서도 발생되는 유효 전력은 열을 소비하는 전력, 그리고 실제로 동력에 동원되는 전력, 그리고 에너지원을 필요로 하는 전력, 이렇게 꼭 필요한 전력과 일을 소비하지 않는 이렇게 일을 소비하지 않는 무효 전력, 이렇게 두 가지로 크게 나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 무효 전력이 상대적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증을 가질 수 있는데, 이 부분은 뒤에서 하고 먼저 유효 전력에 대한 간단한 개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효 전력은 평균 전력이라고도 불리고 액티브 전력이라고 합니다. 액티브 파워라고 하고, 단위는 와트고 전압과 전류가 동위상인 것이 큰 특징입니다. 이 사이에서 보통 역률이라고 하는 개념이 나오는데요. 유효 전력의 공식은 P는 VI 코사인 세타가 기본적인 수식입니다. 자, 그리고 전압과 전류가 동위상인 것이 큰 특징이고, 여기서 코사인은 바로 역률이라고 하는 피상전력분의 유효전력으로 유효전력에 얼마나 유효한 전력이 발생되는 정도를 0에서 1까지 표현해주는 개념입니다. PF. 그리고 이에 반해서 이거와 반대로 나타나는 게 무효 전력인데요. Reactive 전력이라고 해서 Reactive 전력이라고 해서 단위는 볼트 암페어 reactive, 그리고 전압과 전류가 90도 위상차가 납니다. 큰 특징은 L과 C가 들어가 있다는 게 큰 특징이고요. 여기서 유도성과 용량성이라는 큰 차이점을 L과 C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유도성은 우리가 L을 인덕터를 중심으로 해서 전류가 전압보다 뒤처지는 현상, 그리고 용량성은 capacitor를 통해서 전류가 전압보다 앞서는 현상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일을 하지도 않고 열을 소비도 하지 않는 이런 무효 전력이 왜 필요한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질 수 있는데, 흔히 우리가 여기 전원과 부하에서 전력을 전달할 때 이 전달해주는 매개체 역할을 해주는 게 무효전력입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에너지원은 아니지만 비타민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전류의 흐름의 변화에 따라서 자기장에 의해 유효전력이 전달되는 정도를 나타내는 것이 보통이고, 여기서 무효전력은 Q로 VI sin 세타, 단위는 볼트 암페어 reactive, 그리고 여기서 나타나오는 사인이 바로 무효율에 해당됩니다. 무효율은 피상전력분의 무효전력으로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무효전력이 증가하게 되면 송전 과정에서 전압이 감소되고 정전 발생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전력을 공급하는 한전이나 그걸 받는 수용가 측에서 굉장히 전력 계통의 안정성에 굉장히 위협이 되기 때문에 이런 유효 전력분에 대한 증가에 대한 대책을 보통 조상 설비를 설치함으로써 보완하고 있습니다. 조상 설비 설치. 조상 설비는 정격 전압을 유지시켜주고 무효 전력량을 조절시켜 주어 전력계통의 안정을 그리고 효율적인 운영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리고 무효전력을 낮춰주는 똑같은 의미로 역률 개선이 있는데요. 역률 개선. 역률 개선에는 다양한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진상 콘덴서 설치, 두 번째는 고조파 억제 대책과 동일한 효과를 볼 수 있는 고조파 억제 대책, 그리고 SVC라는 무효전력 보상 장치를 설치해줘서 위상각 차이를 검출한 이후에 진상과 지상 전류를 발생시켜 계통에 공급하여 기본파 성분의 역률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거죠. T는 이렇게 위아래로 튀는 무효전력분의 변화를 반대로 가해줘서 최대한 일정한 역률이 나올 수 있게. 이것뿐만 아니라 수동형 고조파 필터, 직렬 리액터, 방종 코일, 그리고 역률 개선용 콘덴서 뱅크 등 실제로 한전에서도 사용하는 다양한 무효전력 개선 방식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기를 설치해서 무효전력을 개선하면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은 전력회사, 공급자의 측에서는 전력계통의 안정, 그리고 전력 손실 감소, 그리고 투자비 경감, 그리고 설비 용량의 효율적 운영이 있고, 이게 한전 공급자 측이고, 우리가 집에서 받는 수용가 측에선 전압 강하 감소, 전기요금 경감, 그리고 전력 손실 감소, 설비 용량의 여유 증가의 개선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케이.